동아프리카의 야생 심장부에는 소년들이 자신의 이름도 제대로 쓸 수 없기 전에 사자 사냥꾼이 되는 부족이 있습니다. 바로 마사이 부족인데요. 이곳은 결혼식에서 염소 우유를 던지고 울타리가 없으며 남성성이 최고로 여겨지는 사회입니다. 하지만 이 철통 같은 가부장제 안에서도 여성들을 포함한 예상치 못한 자유가 꽃피고 있습니다. 이런 모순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마사이를 다른 문화와 구별짓는 놀라운 관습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마사이 부족에서만 존재하는 열세 가지 매우 독특한 것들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이 부족을 정의하는 의식과 원초적인 용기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의 뿌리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마사이는 어디에서 왔고 어떻게 동아프리카 전역에서 전설이 되었을까요? 십삼. 전설 뒤의 부족. 마사이는 케냐와 탄자니아 북부에 사는 닐로틱 민족입니다. 그들은 수천 년 동안 대리파 계곡의 비옥한 초원에서 살아왔습니다. 이곳은 약 이천만 년 전에 형성된 곳입니다. 온화한 기후는 풍부한 식물과 동물 생명을 지원합니다. 마사이가 확장하면서 이웃 부족들은 마사이의 강한 존재감에 영향을 받아 새로운 지역으로 이동했습니다. 현재 마사이 인구는 거의 백만 명에 이릅니다. 그들은 닐로사하라어 계열의 마사이 언어를 사용하며 스와힐리어와 영어도 배웁니다. 그들의 외모는 독특합니다. 남성들은 긴 빨간 로브를 입고 자위와 가축 보호를 위해 사용되는 칼과 짧은 창을 지닙니다. 여성들은 머리를 깎고 화려하고 무거운 구슬 장신구를 착용합니다. 장신구의 스타일과 양은 종종 여성의 나이와 사회적 역할을 반영합니다. 대담한 정신으로 알려진 마사이는 도전에 적극적으로 맞섭니다. 이 짧은 세그먼트에서 마사이에 대해 가장 놀라웠던 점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이야기해주세요. 이제 마사이에서 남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의식을 탐구해볼 시간입니다. 십이. 사자 의식. 마사이 소년들은 전통적으로 열여섯 살의 사자 사냥을 통해 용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문화적 전통의 뿌리를 둔 관습은 사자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경으로 이어졌습니다. 마사이는 사자를 상징적인 형제로 여기고 전사들이 털을 입고 나무 막대를 들고 불 주위에서 사자의 힘을 축하하는 의식적인 사자 춤을 통해 그들을 존중합니다. 마사이 사냥은 엄격한 윤리적 규칙을 따릅니다. 다치거나, 갇히거나, 독이 있는 사자 또는 암컷 사자를 목표로 하지 않으며 여성은 생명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믿습니다.
총기를 사용하는 스포츠 사냥꾼과는 달리 마사이는 오직 나무 막대만 사용했습니다. 사냥은 보통 이십 분에서 열 시간까지 지속되며 음식 제공이 아닌 용기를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성공적인 참가자는 의식 중에 선물과 공개적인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사냥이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이천육 년까지 엠보셀리의 마사이 인구는 삼만 오천 명에 달했지만 사자 수는 약 백 마리로 줄어들었습니다. 그해 다섯 마리의 사자를 사냥한 한 남자는 벌금을 물고 사냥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날 마사이는 공동체 스포츠인 달리기와 점프를 통해 성숙을 축하하며 소년들은 사자 깃털 모자를 의식으로 받습니다. 남성들은 이러한 행사로 인정을 받지만 여성들이 직면하는 도전은 여전히 우려의 주제입니다. 그렇다면 소년들이 남성임을 입증하기 위해 사자와 맞서야 한다면 사랑은 어떻게 증명할까요? 전사들의 문화에서 로맨스는 어떤 모습일까요? 십일. 마사이 스타일의 데이트. 마사이의 관계 관습은 독특하며 오랜 전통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마을에서 젊은 성인 남성, 즉 모란 또는 전사들은 마을 근처의 텐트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이 텐트는 공동체의 도움을 받아 준비되며 또래와 상호작용하는 장소로 사용됩니다. 젊은 여성이 남성에게 관심이 있다면 저녁에 그의 텐트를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상호 이해를 바탕으로 하며 문화적 동의 아래에서 이루어집니다. 공동체의 장로들은 이러한 방문을 알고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젊은 성인들의 사생활을 존중합니다. 마사이 문화에서 결혼 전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성인 생활을 준비하는 자연스러운 부분으로 여겨집니다. 동시에 젊은 남성들은 엄격한 문화적 성년식 의식을 통해 성숙함과 용기를 보여줘야 합니다. 이러한 관습은 관계에서 책임감과 존중의 가치를 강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전환이 일어납니다. 대담한 유혹과 구애 의식 뒤에는 깊이 뿌리내린 가부장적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탐구하기 전에 여러분께 특별한 요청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실 수 있다면 알림벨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저는 여러분을 위해 이 쇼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약속할게요.
십. 가부장제와 역설. 마사이 공동체는 전통적으로 가부장적 시스템을 따릅니다. 결혼은 종종 정해져 있으며 파트너 사이에 나이 차이가 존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많은 아내를 두는 것이 관행이며 남성이 가진 아내의 수는 그의 사회적 또는 경제적 지위와 관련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결혼 계약의 일환으로 신부의 가족에게 소나 염소와 같은 가축이 제공됩니다. 모든 아내는 일반적으로 가정 내에서 동등한 지위를 가집니다. 결혼 준비는 의식보다 훨씬 이전에 시작됩니다. 이혼은 드물며 그 결과로 일부 개인은 어려운 관계에 머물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기혼 여성은 결혼 외부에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허용되지만 이는 문화적 규범에 의해 안내됩니다. 예를 들어 여성이 임신을 하게 되면 남편은 자녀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습은 젊은 여성이 상당히 나이가 많은 남성과 결혼하는 역사적 전통의 뿌리를 두고 있으며 때로는 감정적이고 관계적인 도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마사이 여성의 삶에서 가장 다채로운 날 중 하나인 결혼식 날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 결혼식 날. 마사이 결혼식은 화려한 축제입니다. 마을의 모든 사람이 초대됩니다. 신부는 밝은 옷과 화려한 장신구를 착용하고 주목의 중심이 됩니다. 장로들은 그녀의 가슴에 신혼의 행복을 기원하는 상징으로 신선한 풀을 놓습니다. 많은 문화에서 무례하다고 여겨지는 침 뱉기는 마사이 전통에서 존경과 좋은 소원의 표시입니다. 인사, 신생아 보호, 신부 축복에 사용됩니다. 의식 중 아버지는 딸의 이마와 가슴에 부드럽게 침을 뱉으며 선의의 상징적인 제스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의식이 끝난 후 신부는 남편의 가족과 함께합니다. 전통에 따라 그녀는 부모님 집을 돌아보지 말아야 하며 이는 불행을 가져온다고 믿습니다. 마을에 들어가기 전에 시가들은 그녀에게 의식적으로 꾸짖어 나쁜 운을 쫓아내기도 합니다. 첫 환영은 남편의 부모로부터 염소 우유의 상징적인 한 방울이 포함되며 이는 힘과 용기, 행운을 가져온다고 믿습니다. 결혼 후 여성은 물을 길어오고 음식을 준비하며 소를 젖잘 등의 가족 책임을 맡습니다. 그녀는 또한 구슬 장신구를 만들고 판매합니다. 마사이 남성들은 대개 야생 동물로부터 가축을 보호하기 위해 사냥을 합니다. 결혼식은 여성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지만 젊은 소년을 존경받는 전사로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팔. 엔키파타 전사훈련 캠프. 엔키파타는 소년이 전사가 되는 여정을 시작하는 신성한 마사이 성년식입니다. 약 한 달 동안 지속되며 소년들은 외딴 캠프에 모여 장로들의 안내를 받으며 어린 시절을 뒤로하고 새로운 책임을 맡습니다. 그들은 가축을 기르고 동물을 추적하며 날씨 신호를 읽는 등의 실용적인 기술을 배웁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훈련 중에 규율, 용기, 리더십을 배우는 것입니다. 인생 경험에서 깊은 지혜를 지닌 장로들은 이야기를 통해 존경, 명예, 용기를 가르칩니다. 강한 믿음 중 하나는 힘은 명예 없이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음식을 나누거나 친구를 돕는 것과 같은 작은 행동도 충성심과 자기 통제를 배우는 일의 일부입니다. 신체적 지구력도 긴 침묵의 산책을 통해 시험받으며 이는 집중력과 인식을 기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에는 소년들이 변화하여 더 자신감 있고 더 존경받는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아직 전사는 아니지만 그들은 첫 번째 진정한 단계를 밟았습니다. 일부 공동체에서는 이제 엔키파타를 학교 일정에 맞추고 갈등 해결 및 보존과 같은 현대적인 수업을 포함하여 전통과 오늘의 필요를 혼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훈련이 끝난 후에도 증명해야 할 것이 더 있습니다. 어떤 전통이 평생의 흔적을 남길 만큼 강렬할까요? 칠. 이빨 뽑기와 성년. 동아프리카의 마사이 사람들 사이에서는 귀를 뚫거나 상징적으로 이빨을 제거하는 것과 같은 성년식 의식이 오랜 전통의 일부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관습은 장로들의 안내 아래에서 진행되며 젊은 남성이 성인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의식이 끝난 후 젊은 남성들은 성인으로 간주되며 독립적인 삶의 결정을 내리고 사냥과 같은 공동체 활동에 참여하는 새로운 책임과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의식은 성숙함, 용기, 그리고 사회에 기여할 준비가 되었음을 상징합니다. 마사이 문화에서 외적인 모습은 개인이 자신을 어떻게 지키고 문화적 역할을 수행하는지보다 덜 중요합니다. 칼과 빗을 전통 도구로 착용하는 개인 스타일은 정체성과 지위를 반영합니다. 이는 기능과 전통의 뿌리를 둔 가치 체계를 반영하며 현대의 미적 기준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과 같이 보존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세상에서 마사이는 어떻게 피를 흘리지 않고 전사정신을 유지할까요? 육. 마사이 올림픽. 수세기 동안 마사이는 사냥을 통해 남성임을 증명해왔습니다. 그러나 사자수가 줄어들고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마사이는 생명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전통을 존중하는 새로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사냥 대신 그들은 마사이 올림픽을 만들었습니다.
이 행사는 남부 케냐에서 이 년마다 열리며 장거리 달리기, 창 던지기, 아두무, 높이뛰기 와 같은 스포츠를 통해 힘을 축하합니다. 이 독특한 점프에서 전사들은 똑바로 서서 높은 점프를 하며 주변에서 구호가 울려 퍼집니다. 이는 단순한 힘의 시험이 아니라 구애의 한 형태이기도 합니다. 점프가 높을수록 더 큰 찬사를 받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빅라이프 재단과 지역 리더들에 의해 시작된 올림픽은 문화와 케냐의 사자를 보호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현재 야생에서 약 이천 마리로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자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이는 정체성에 관한 것입니다. 마사이 올림픽은 전통이 의도를 가지고 진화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소년들은 여전히 생존 기술을 배우고 가축을 기르고 하늘을 추적하며 위협에 맞서는 방법을 배웁니다. 소녀들은 가정과 가족을 돌보는 법을 배웁니다. 그들의 수업은 학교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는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춤과 이야기, 자부심으로 가득한 공동체의 축제입니다. 장로들은 젊은이들이 오랜 유산의 줄에서 그들의 자리를 차지하는 모습을 지켜봅니다. 영광을 위해 경쟁하는 것은 한 가지이지만 마사이 삶에서 진정한 부는? 소가 울고 피가 흐르며 축복을 가져옵니다. 그들의 세계의 신성한 중심, 가축을 살펴보겠습니다. 오. 신성한 가축. 케냐와 탄자니아 북부의 평원에서 마사이 소년들은 가축떼를 인도합니다. 이 동물들은 단순한 음식이나 부가 아니라 신의 신성한 선물입니다. 가축을 얻는 것은 영적이고 사회적인 명예를 가져오며 잃는 것은 축복의 상실입니다. 남성의 부는 소의 수로 측정되지만 마사이는 결코 소를 세지 않습니다. 세는 것은 나쁜 운을 가져온다고 믿으며 이는 동물의 신성한 본성을 존중하지 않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나오미 키프리 박사가 설명하듯이 가축은 소유물이 아니라 영적 세계의 일부로 여겨집니다. 마사이는 가축을 보호하고 애도하지만 숫자를 세지 않습니다. 이 깊은 존경심에서 또 다른 전통이 생겨났습니다. 신선한 소의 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이는 특별한 시기에 출산 후, 할례 중 또는 병이나 가뭄 중에 행해집니다. 피는 소를 죽이지 않고 부드럽게 뽑아내며 상처는 자연 재료로 치유됩니다. 우유와 섞어 따뜻하게 마시는 이 피는 약으로 여겨집니다.
이는 힘을 주고 병을 치료하며 전사들을 힘든 여정을 준비시킵니다. 다소 이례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이 의식은 신중하게 수행됩니다. 마사이에게 피는 공포가 아니라 명예입니다. 이는 인간과 동물 간의 생명을 주는 유대감을 나타내며 존경을 바탕으로 형성됩니다. 마사이의 두려움 없는 삶이 흥미롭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는 우리가 특별한 인간 전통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기를 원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이 가축의 수호자이자 평원의 전사들은 어디에서 잠을 자고 있을까요? 사. 흙, 똥, 불로 만든 집. 동아프리카의 사바나에서 마사이는 그들의 마을인 앵캉을 원형으로 설계합니다. 집들은 중앙마당을 둘러싸고 서로 마주보며 사람들과 가축들이 안전을 위해 가까이 위치합니다. 특히 밤에는 포식자들이 근처를 배회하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각 집은 낮고 어둡고 따뜻하며 여성들이 나무, 점토, 풀, 소의 똥, 그리고 소변을 사용하여 만듭니다. 이러한 재료들은 강한 벽을 만들어 절연 효과가 있으며 곤충을 쫓아냅니다. 비록 단순하지만 이 디자인은 지속 가능하며 유목 생활에 잘 적응되어 있습니다. 집에는 위협인 뱀이나 야생동물을 막기 위해 작은 창문이 하나만 있습니다. 내부에서는 가족들이 안전하고 공유된 공간에서 가까이 잠을 잡니다. 마을은 가시가 있는 가지로 울타리를 쳐놓고 밤에는 문을 닫습니다. 가족들은 어둠 속에서 소리, 하이에나, 풀의 바스락거림 또는 사자의 숨소리를 듣기 위해 낮은 불을 피웁니다. 가구는 없습니다. 사람들은 매트에 앉고 가죽 위에서 잠을 잡니다. 중앙에 있는 작은 불은 음식을 요리하고 곤충을 쫓아내며 그 연기는 지붕의 구멍을 통해 올라갑니다. 이러한 집들은 단순한 피난처가 아니라 보호적이고 실용적이며 수세대에 걸친 마사이 지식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사이의 집은 단순한 피난처가 아니라 더 큰 철학의 일부입니다. 이 고대 부족이 자연의 수호자가 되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삼. 자연, 수호, 유산. 최근 몇 년 동안 마사이는 전통을 보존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연을 보호하는 것으로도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엔키파타 동안 젊은 소년들은 이제 성장, 책임, 유산의 상징인 나무를 심습니다. 이 나무들은 사냥에서 보존으로의 전환을 나타냅니다. 마사이는 이제 사자, 코끼리, 누들이 돌아다니는 엠보셀리와 세렝게티와 같은 주요 생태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땅이 이러한 서식지와 겹치면서 마사이는 환경의 변화를 가장 먼저 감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자연을 전투가 아닌 관계로 보고 있습니다. 가뭄이 닥치거나 포식자가 가축을 잡아갈 때 그들은 복수 대신 존중으로 대응합니다. 그들의 창조신 엔카이에 대한 믿음은 나무, 강, 동물 등 모든 자연이 신성하다고 가르칩니다. 오늘날 많은 마사이 청소년들이 야생동물 정찰대원, 생태 가이드, 기후 관리자로 훈련받고 있습니다. 빅라이프 재단과 마사이 야생 보존 신탁과 같은 단체들은 이러한 노력을 지원하며 보존과 문화를 혼합하고 공동체가 지속 가능한 관행을 통해 번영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년들이 나무를 심고 동물을 보호하는 동안 더 조용한 혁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전사들이 아닌 여성들에 의해 주도되고 있습니다. 이 현대의 영향력 있는 마사이, 전통의 얽매인 마사이 문화에서 조용하지만 강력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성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때 엄격한 역할과 침묵에 제한되었던 마사이 여성들이 이제 리더십을 발휘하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캘리포니아의 사업가 민디 버그가 대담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성이 마사이 전사가 될 수 있을까요? 탄자니아의 진보적인 족장의 지원을 받아 그녀는 첫 번째 서양 여성이 전사 훈련을 마친 인물이 되었습니다. 일부 지도자들은 반대했지만 다른 이들은 전통이 진화할 수 있다는 신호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외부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마사이 여성들 스스로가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케냐에서 에버린 시올로로는 토지권리 운동가가 되어 남성만이 재산을 상속할 수 있다는 믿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로이토키톡에서 노르키실리카이아는 빅라이프 재단과 함께 보존과 전통을 통합하여 여성 없이 결정되었던 정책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여성들은 여전히 구슬을 착용하고 마어를 사용하지만 이제는 리더가 되고 가르치며 평등을 위해 싸웁니다. 마사이 공동체 전역에서 더 많은 소녀들이 학교에 다니고 더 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권리를 이해하며 더 많은 장로들이 전사뿐만 아니라 미래를 이끌어가는 어머니와 딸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사이 문화의 조용한 이야기꾼들에 도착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목걸이를 보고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모두 읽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일. 구슬 작업과 정체성. 마사이 여성들 사이에서 구슬 작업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정체성, 역사, 감정입니다. 목걸이는 여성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이, 결혼 여부, 자녀 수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디자인은 같지 않으며 각 여성의 독특한 삶을 반영합니다. 색상은 의미를 지닙니다. 빨강은 용기를, 파랑은 에너지와 비를, 초록은 땅을, 흰색은 순수를, 검정은 단결을 나타냅니다. 구슬은 기하학적 형태로 배열되며 각 패턴은 어머니에서 딸로 전해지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각 세대는 개인적인 터치를 추가합니다. 구슬 작업은 살아있는 기록입니다. 신혼 여성이 자부심을 나타내기 위해 큰 세부 목걸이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의 지혜를 상징하는 더 간단한 줄을 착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기쁨과 순수함을 반영하는 밝은 팔찌를 착용합니다. 각 작품은 정성스럽게 수작업으로 만들어집니다. 글쓰기 전통이 없는 문화에서 구슬 작업은 이야기 전달의 한 형태가 되며 마사이 여성들의 조용한 힘을 표현합니다. 모든 색상과 실을 통해 그들은 자신의 민족의 기억을 보존하고 전합니다. 만약 당신이 마사이 부족에서 일 년을 살았다면 어떤 전통이 당신에게 가장 도전이 될 것 같나요? 사자 사냥, 이빨 의식, 아니면 결혼식에서 침을 뱉는 것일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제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화면에 나타나는 다음 영상을 꼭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이 사랑할 만한 내용을 가져올 것입니다. 다음에 탐험하고 싶은 나라에 대한 댓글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